백세시대 건강친구 하루백서 시작합니다. 블랙커런트란 불어로 카시스라 부르는 블랙커런트의 원산지는 북유럽과 북아시아 일부 지역인데요. 오래전부터 감기와 같은 질병의 치료제로 이용되어 왔습니다. 18세기 초 프랑스 왕 루이 15세가 사냥길에 이 열매로 담근 술을 마시고 격찬하면서 널리 퍼졌다고 하는데요. 현재 주요 재배지는 북유럽과 캐나다, 뉴질랜드 등지입니다. 블랙커런트 영양 성분. 첫 번째, 안토시아닌. 플라보노이드의 일종인 이 성분은 우리 몸에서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활성산소가 일으키는 세포 변종에 대응하고 노화 염증에 대응하는 효능이 있는데요. 생 블랙커런트 100g에 들어있는 항산화 성분 수치는 7957로 베리 중에서는 아로니아, 엘더베리, 크랜베리 등과 함께 항산화 성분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아로니아의 항산화 성분 수치는 16,062이며 엘더베리는 14,697, 크랜베리는 9,090, 블루베리는 4,669입니다. 두 번째, 각종 비타민. 생과일 100g에 하루 권장 섭취량의 302%나 되는 비타민C가 들어있는데요. 비타민 A와 제아잔틴, 베타카로틴 등 우리 몸에서 비타민 A로 작용하는 성분도 많이 들어있고 비타민 E도 상당량 들어있습니다. 이들 비타민은 우리 몸에서 항산화제로 작용합니다. 또한 티아민, 리보플라빈, 판토텐산, 피리독신 등 우리 몸의 신진대사에 필요한 비타민 B군도 많이 들어있습니다. 세 번째, 각종 미네랄. 블랙커런트에는 칼슘, 철분, 마그네슘, 칼륨, 망간 등 건강에 꼭 필요한 미네랄이 다양하게 들어있습니다. 블랙커런트 효능. 첫 번째, 시력 개선. 몸이 1000냥이면 눈이 900냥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우리 몸에서 눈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말입니다. 우리 눈은 몸의 다른 부분과 마찬가지로 나이가 들어가면서 점점 나빠지는데 대개 40, 50대가 되면 노안이 오게 됩니다. 요즘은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사용이 눈의 안구건조증 등 더 많은 무리를 주곤 하는데요. 블랙커런트에는 안토시아닌, 비타민 A, 제아잔틴, 비타민 E 등 눈에 좋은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두 번째, 빈혈 개선. 빈혈은 적혈구나 적혈구 안에 있는 헤모글로빈이 감소하여 신체 각 부분에 적당량의 산소를 공급하지 못해 일어나는 질병입니다. 원인 중 하나가 과다출혈과 철분 결핍이기에 이런 경우에는 철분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으로 개선할 수 있다고 합니다. 블랙커런트에는 철분이 많이 들어있고 또한 우리 몸에 철분이 잘 흡수하도록 돕는 비타민C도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빈혈 개선에 좋습니다.
세 번째, 뇌 건강. 우리나라가 점차 고령화 사회로 감에 따라 노인성 질병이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질병 중 치매와 알츠하이머 같은 퇴행성 뇌질환도 있습니다. 본인은 물론 주변 사람들도 힘든 질병인데 치료하기 쉽지 않습니다. 예방이 최선인데요. 안토시아닌이 풍부하게 들어있는 음식은 뇌 지방 손실을 막아주고 또한 철분이 풍부한 음식은 신체 각 부분으로 산소 공급을 늘려 몸의 각 부분이 제 기능을 할 수 있도록 돕는 효능이 있습니다. 네 번째, 소염작용. 안토시아닌에는 소염작용이 있어서 각종 염증에 대응합니다. 우리 몸이 염증에 대응하는 힘이 없다면 우리는 늘 질병에 시달릴 것입니다. 우리 몸 밖뿐만 아니라 우리 몸 안에도 수많은 박테리아와 바이러스가 있으니 말입니다. 사실 염증은 심장질환이나 관절염이나 기관지염 같은 대부분 만성질환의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소염작용의 중요성은 말할 필요도 없겠지요. 맛있는 베리를 먹는 것으로 그 효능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다섯 번째, 면역력 증진. 블랙커런트 속 풍부한 비타민이 우리 몸의 면역력을 높여주는데요. 면역력은 우리 건강의 기본 요소입니다. 수많은 박테리아, 바이러스 속에서 살아가기에 면역력이 약하다면 우리는 늘 질병에 시달릴 것입니다. 비타민 함량이 높은 음식은 면역력을 높이는 효능이 있어 감기와 같은 질병을 거뜬히 이겨낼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심혈관 건강에 도움. 블랙커런트에는 콜레스테롤과 혈중 지방 수치를 개선하고 혈압을 낮추는 효능이 있습니다. LDL 콜레스테롤과 트리글리세라이드, 고혈압은 모두 심혈관 질환의 주요 원인입니다. 일곱 번째, 피부 트러블과 피부 노화의 도움. 항산화 성분의 작용 중 하나는 산화 스트레스가 일으키는 세포의 노화 과정에 대응하고 피부를 자외선으로부터 보호하는 것인데요. 요즘 미세먼지가 커다란 사회 문제로 떠올랐는데 그런 공해 요소들이 산화 스트레스를 촉진하여 피부 트러블을 일으키곤 합니다. 연구 결과는 항산화 성분이 이에 효능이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는 이런 베리로 피부 트러블을 막고 노화 현상을 막는 효능을 얻을 수 있습니다. 블랙커런트 적정 섭취량. 블랙커런트는 100g당 63kcal로 저열량 식품이며 하루 권장 섭취량은 생과 30알 정도인데요. 주스로 마실 경우 한두 잔 정도, 분말은 3g이 적당량입니다. 블랙커런트 부작용 주의사항. 블랙커런트는 강한 신맛을 가지고 있어 과다 섭취 시 위산 분비를 촉진시켜 속쓰림 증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당뇨 환자의 경우 혈당 조절이 안 될 수 있으니 적정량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체질에 맞지 않을 경우 복통, 설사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니 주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블랙커런트 먹는법. 다른 베리처럼 생과로 먹기도 하고 주스로 만들기도 하고 말려서 먹기도 합니다. 추출물로 만든 제품도 있고 종자유도 있는데요. 영양제 형태로 나온 제품은 믿을 만한 회사 제품 선택 후 제품에 맞는 용법을 따르시면 됩니다. 블랙커런트 차. 블랙커런트 차는 향과 색이 좋고 게다가 영양도 좋아서 많은 이들이 좋아하는데요. 차를 만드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생과를 이용하기도 하고 말린 것을 이용하기도 하고 잎을 이용하기도 하고 분말을 이용하기도 합니다. 생과나 말린 것으로 하는 것이 가장 쉬운데요. 적당량을 넣고 끓이면 됩니다. 단맛을 원하면 꿀을 넣으면 되는데요. 잎을 이용하려면 잎을 깨끗이 씻은 후 말려서 닦으면 됩니다. 무쇠솥이나 더치 오븐이 있다면 더욱 좋은데요. 잎만으로는 향이 부족하므로 찻잎을 우릴 때 생과나 말린 것을 조금 추가하면 됩니다. 분말을 이용해도 되는데요. 여과지에 적당량을 넣고 뜨거운 물을 부어 내리면 됩니다. 오늘은 블랙커런트의 효능과 부작용, 주의사항, 먹는 법, 차로 끓여 먹는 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